자, 이번 영상에서는 상용 로그의 배우기 앞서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 거야. 그래서 지금 먼저 원리부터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원리에 의해서 바로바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찾아낼 수 있는 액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거니까 같이 한번 따라와 보자. 자, 그래서 먼저 간단한 로그 하나를 준비해 볼 건데 로그 2의 3이라는 로그가 있을 때 이것이 실제 몇 점 얼마 얼마 정도 되는지를 우리가 로그가 만들어지기 전의 상태로 돌린 다음에 한번 알아볼 건데, 자, 이건 쌤하고 같이 연습했던 거지? 원래 상태로 어떻게 돌린다고? 로그가 있으니까 밑이 뿔뿔뿔 이동하면서 치고 올라가면서 로그가 있으니까 없어진다. 그래서 식이 좌변에는 3이 되고 우변에는 밑이 이렇게 치고 올라가고 세모가 지수에 이렇게 만들어졌었지? 그래서 우리가 이 로그 값을 생각한다라는 것은 이 지수의 세모 값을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었냐? 밑이 지금 2니까 2의 제곱수 중에서 3이라는 숫자 근처의 값을 생각을 해보는 거였지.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2의 제곱수 중에서 2의 1제곱보다 3이라는 숫자는 크고 2의 2제곱보다 작은 상태이니까 이 숫자를 이렇게 쓴 다음에 이제 비교를 2의 세모승은 2의 1제곱보다 크고 그리고 2의 제곱보다 작으니까 세모는 여기서 이 세모는 1과 2 사이의 숫자인 1. 얼마 얼마 정도 되는 값이겠다 라고 찾아내서 이 세모가 뭐라고? 아, 얘는 1. 얼마 얼마구나. 그 말이 즉 다시 정리해서 무슨 얘기가 된다? 로그 2의 3이라는 것은 몇 점 얼마 얼마 1. 얼마 얼마 다 이렇게 찾아낼 수 있었던 거야. 근데 항상 로그 값을 생각을 할 때 항상 이렇게 원래대로 돌린 다음에 생각을 하기에는 너무 오래 걸리겠지? 그래서 쌤이 지금 알려준 액션으로 바로바로 저렇게 로그라는 거 자체로서 몇 점 얼마 얼마가 되는지를 찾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 먼저 그 방법을 먼저 써두고 그거를 같이 실행해 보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자. 그래서 첫 번째, 로그의 뭘 표현한다? 정수 부분은 어떻게 표현할 거냐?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 할 거는 그 정수 부분을 이용하는 건데 소수 부분을 어떻게 찾을 거냐. 그래서 정수 부분은 어떠한 액션으로 찾아내면 되냐면은 진수에 근접한 밑의 제곱수를 찾아내는 거야. 제곱수. 제곱수라는 거는 무언가의 제곱. 그러니까 2의 제곱수는 2의 1제곱, 2의 2제곱, 2의 3제곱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제곱수 찾기 라고 써놓고 이 얘기가 어떻게 액션이 이루어지는 건지 밑에다 같이 한번 풀어볼게. 그리고 소수 부분을 먼저 정리를 하면은 소수 부분은 그 알아볼 로그 마이너스 로그에다가 정수 부분을 빼주면 된다라고 먼저 써두고 얘도 같이 한번 알아보자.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써주면 로그 값에 정수 부분을 뺀다. 빼주기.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문제를 풀어보면은 같이 풀어보면 알게 될 거야. 그래서 자, 먼저 앞서 우리가 구했던 로그 2의 3이라는 것을 아까는 원리를 통해서 우리가 구해봤잖아. 그래서 이 방법을 정수 부분을 구할 수 있는 저 액션을 적용시켜서 같이 한번 구해보자. 자, 뭐 하라고 했지? 진수. 여기서 진수는 누구야? 3. 진수에 근접한 누구? 밑이. 밑이 지금 2인 상태지. 2의 뭘 찾아라? 제곱수를 찾아봐라. 그럼 밑의 제곱수 중에서 진수에 근접한 놈 아까 누구 있었지? 2의 1제곱의 값보다 크고 2의 2제곱의 값보다 작지. 이렇게 찾아낸 다음에 지금 양쪽에 방금 우리가 찾아했던 밑이 2인 로그를 똑같이 달아주면 되는 거야. 밑이 2인 로그를 이렇게 달아주고 밑이 2인 로그를 이렇게 달아준다면은 지금 가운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로그의 값은 왼쪽에 쓴 로그 2의 2보다는 크고 로그 2의 2제곱보다는 작게 되겠지. 왜? 밑이 2로 같으니까 진수가 큰 게 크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값은 밑과 진수가 2와 2로 같으니까 뭐가 된다? 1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이 값은 지수의 요 값이 앞으로 내려오는 성질, 로그의 성질, 내려오고 나머지 2의 2가 1로 바뀌니까 이 값은 2가 되고, 그럼 결국 남는 내용은 로그 2의 3이라는 것은 무슨 식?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라는 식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로그 2의 3이라는 것은 1보다 크고 2보다 작으니까 1. 얼마 얼마 정도 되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실전에서 문제를 풀 때 이렇게 써가면서 문제를 풀 거냐? 아니야. 밑에 또 쌤과 같이 연습을 해볼 거야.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로그라는 걸로 바로 바꿔서 생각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정수 부분. 그럼 여기서 정수 부분은 뭐라고 말하면 되는 거야? 정수 부분은 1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소수점 위에 이 숫자가 정수 부분이겠지. 예. 그래서 1이다 라고 말하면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소수 부분을 찾아볼 건데, 소수 부분은 어떻게 찾을 수 있냐? 자, 먼저 로그 2의 3이라는 게 우리가 1. 얼마 얼마 라는 것까지 구한 상태에서 소수 부분이 뭐냐라고 물으면 우리는 뭘 읽어내면 되는 거야? 1 빼고 저 쌤이 쓴 이 xxx 뭔지 모르겠지만 이 xx만 읽으면 되는 거잖아. 즉 여기서 소수 부분은 하고 질문을 한다면은 뭘 제거하고 소수점 위에 있는 정수 부분을 제거를 하고 뭐라고 말하면 된다? 0. 저기 나온 빨간색인 xxx 0.xxx다 라고 말하면 된다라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읽어낸 이 상황을 식으로 바꾸면 되는데, 자, 얘는 지금 우리가 어떻게 읽어낸 거라고? 정수 부분을 빼주고 읽어낸 거라고. 얘는 정수 부분을 빼주었다. 이 얘기를 그대로 수식으로 바꾸면 돼. 봐봐. 어디에서 정수 부분을 빼줬어? 내가 찾아낸 로그 2의 3이라는 게 1. 얼마 얼마에서 정수 부분이 1인데 1이라는 값을 빼주면 됐었지? 그걸 밑에다 식으로 써볼게. 다시 1. 얼마 얼마라는 식 마이너스 뭘 해준다? 정수 부분을 해줬다. 이 로그의 정수 부분을 해줬다. 아, 요래서 소수 부분을 구할 때는 정수 부분을 구해놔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정수 부분을 빼줬다라는 식을 다시 한번 바꿔서 써볼 건데 잘 봐. 여기 나온 1. 얼마 얼마라는 것은 로그 2의 3 값이지. 그치? 그래서 여기 값을 1. 얼마 얼마로 쓴 것이 아닌 뭐라고 쓸 수 있어? 로그 2의 3이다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된다면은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로그에서의 소수 부분 구하는 방법이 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지금 소수 부분을 구하는 목적을 정확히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을 많이 헷갈려해. 그래서 지금 한 행동의 목적을 한번 적어줄 건데, 사실 소수 부분을 구해라 라고 했지만 실제로 xx의 값을 구하진 못해. 목적은 뭐냐면은 소수 부분을 표현하는 거야. 표현. 그래서 실제로 지금 노란색 박스 친 얘가 뭐 한 거다? xx 값을 실제로 구한 것이 아닌 정확히 얘기해서 소수 부분을 표현했다라는 게 목적인 거야. 표현. 알겠니? 정확히 구했다, 못 구했다? 못 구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쓰면은 여기서 우리가 하는 액션은 0.xxx의 값을 정확히 구한 것이 아닌 뭐가 목적이다? 표현이 목적이다. 표현이 목적이다. 알겠니? 자, 그럼 저 소수 부분 0.xx 부분 절대 못 구하는 걸까? 그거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다음 영상에서 배우는 거야. 그거는 우리가 상용로그 표라는 거를 통해서 구할 수 있거든. 그래서 상용로그 표는 저 소수점을 구할 수 있는 표구나 라고 우리가 미리 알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지금 구한 것을 같이 연습 문제 풀어보면서 아까 말했지, 실제로 식을 다 쓰진 않고 어떤 식으로 빠르게 구할 수 있는지 같이 쌤하고 연습을 해볼 거야. 그래서 예제 문제 세 문제를 써볼게. 자, 첫 번째 로그 2의 7이, 두 번째 로그 5의 7은 뭔지. 각각 뭘 구해볼 거다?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해볼 거다. 다시 한번, 소수 부분을 정확히 얘기해서는 구하는 것이 아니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목적이다. 그럼 해보자. 자, 방법이 뭐였지? 자, 어떻게 해라? 위로 다시 한번 보자. 어떻게 했었지? 정수 부분은 진수에 근접한 밑의 제곱수를 찾고 소수 부분은 그 로그에다가 정수 부분을 빼주면 된다. 자, 그럼 같이 한번 찾아볼게. 얘를 아까 썼던 식을 한 번만 다시 쓰면서 해볼게. 자, 아까 뭐라 했지?
로그 2의 7이란 것은 7이 밑의 제곱수 중에서 어떤 제곱에 근접한지 찾으랬지. 그래서 7은 2의 제곱 중에서 2의 제곱보다 크고 2의 세제곱보다 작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랬지? 양쪽에 내가 찾는 로그와 같은 밑을 가진 로그를 달아주라고 했어. 그럼 부등호 관계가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가 아는 로그 성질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내려오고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나머지 1로 바뀌고, 얘는 뭐보다 크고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상황이 되는 거야. 그래서 로그 2의 7의 값은 2. 얼마 얼마다 라고 구할 수 있겠지. 그럼 다 구했지? 정수 부분은 뭐구나? 아, 여기서 소수점 위에 있는 얘가 정수 부분. 그리고 소수 부분은 어떻게 한다? 내가 구하는 로그 값에다가 정수 부분을 빼주면 된다. 그래서 로그 2의 7 마이너스 2를 하면은 소수 부분을 표현하게 되는 거다. 사실 정확히 표현하는 것이랬지. 표현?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소수 부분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그 다음 거 빠르게 한번 해볼게. 자, 이제부터 실제로 문제를 풀 때 정수 부분을 구하는 방법이니까 잘 봐봐. 밑이 5인 상황이야. 자, 7이라는 것은 밑에 뭐보다? 5의 1제곱보다 크고 제곱보다 작지. 그럼 이 5의 1제곱은 뭐야? 1이고 5의 제곱은 2가 되는 거지. 지수가 이렇게 내려와서, 아, 그럼 쟤는 뭐가 되겠구나? 얘는 1. 얼마 얼마가 되겠구나. 그럼 정수 부분은 뭐다? 1이고 소수 부분은 이 로그 값에다가 로그 값이 5의 7이었지 마이너스 정수 부분을 한 1이 되는 거야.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7-1이 절대 아니라는 거 알겠지? 로그 7에다가 빼기 1을 한 거야. 이거 조심해야 돼. 만약에 7-1이 진수에 같이 있으려면은 정확하게 수식으로 이렇게 가로를 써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요거는 진수에 7-1이 있는 게 아니다. 밑에 것도 빠르게 구해보자. 자, 11은 10의 1제곱보다 크고 제곱보다 작지. 그러니까 몇 점 몇? 1점 얼마 얼마. 그럼 정수 부분은 뭐다? 1이다. 소수 부분은 어떻게 구한다? 로그 10의 11 마이너스 1을 하면 된다. 자, 요렇게 로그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구하는 방법 연습을 만들어봐. 실제로 뭐 내가 마음에 드는 밑 진수해가지고 몇 점 얼마 얼마 정도 되는지 연습을 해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상용 로그를 배워봅시다.